HCM 진단받은 10개월 고양이를 키우고 있는데 격한 운동을 삼가란 말을 자주 들어서 조심하고 있는데 놀아주고 먹이 퍼즐을 줘도 자꾸 개구발 정도로 우다다랍니다. 어쩔 수 없죠. 뭐 10개월 고양이면은 뛸 수밖에 없고 이걸 말릴 방법은 없어요. 어린애, 야 너 뛰면 안 돼, 너 뛰면 안 돼, 너 뛰면 안 돼. 아랫집에서 이놈의 뛰면 안 돼. 이게 이거랑 마찬가지거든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 정도 운동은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자기 스스로 뛰는, 뭐 한여름에 막 야 뛰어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닌 이상 자기 스스로 뛰어노는 거 정도는 뭐 크게 말릴 방법도 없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 정도는 괜찮고요. 내가 일부러 막 낚싯대를 막 연락 흔들어 팔 빠져라 흔들어 주고 막 한여름에 막 뛰게 하고 이런 거는 문제가 돼요. 막 놀라게 하고 병원 데리고 가서 막 꼭 막 말 안 듣고 무서워 죽겠는데 막 붙잡고 막 간호사가 누르고 담요 뒤집어 씌우고 팔에서 피 뽑는 난리 부리면 넘어가겠죠. 그다음 죽겠죠 진짜로. 그런 거 그 정도가 아니라 그러면 자기 혼자 우다다 하는 거 정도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주인이 심장마비로 먼저 넘어갈 것 같은데 고양이보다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그 정도는 아셨죠? 야, 이거 9시 구독자님이 더 장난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5시보다 더 9시가 매운맛 버전인 것 같은데 <laughs> 왜 정신이 없어요 이게 지금. 잠시만요. <laughs> 그래도 9시 처음 시작하면 잠깐 여유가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뭣도 좀 마시고 천천히 시작을 했는데 이게 네, 그러니까 9시 시청자분들은 조금 느낌이 다르네요. 매운맛 버전인데 이거 지금요. 잠시만요. 정신 좀 차리고요. 자, 저 집에서 쉬다가 나왔다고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출근해서 나왔는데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선생님 소변은 몇 시간 동안 안 보면 응급상황인가요? 지금 느낌에 소변 안 보는 것 같은 병원에 가셔야죠. 고양이 소변 안 본 지 얼마나 지났는지 누가 파악이 안 되잖아요. 마지막 소변 본 시간을 모르기 때문에 오늘 하루 소변을 왠지 안 본 것 같아요. 빨리 병원에 데리고 가보셔야죠. 그거는요. 신장에서 오줌을 만들어요. 신장에서 오줌을 만드는 의미는 뭐냐면은요, 몸에 있는 노폐물들을요, 신장이 보통 걸러줘요. 그래서 몸에서 버릴 것들을 물과 함께 내보내요. 마신 물의 양만큼요. 그러면은 방광에서 이거를 갖고 있다가 한 번에 어느 정도 농축이 되면은 요거를 다시 오줌으로 내보내는 거죠. 즉 신장이 여기 있으면 방광이 여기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얘가 어느 순간에 FS 같은 게 생겨서 오줌을 못 싸게 된 거예요. 그럼 방광에 오줌이 차기 시작하겠죠. 어느 정도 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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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요, 방광이 꽉 차가지고 터질 것 같이 터지면요, 방광이 안 터져요. 역류해요. 어디로? 신장으로 역류해요. 신장으로 요가 역류하는 순간에 바로 신부전 와요. 신장 그냥 망가집니다. 신수정으로요. 이렇게 망가진 신장은요, 고치지도 못해요. 그냥 끝난 신장입니다. 영구의 신장이 완전히 망가진 겁니다. 부분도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줌 못 싸는 건 응급 중에 응급이라 그러는 거예요, 지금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한 살 넘은 코셔신데 혹시 너무 무료하거나 심심해서 먹는 것으로 신경을 돌릴 수 있는 건가요? 당연하죠. 사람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무료하고 심심하면 먹습니다. 할 일 없고 없으면 먹습니다. 그리고 뭐 뼈 때리는 말 같지만 백수가 대부분 살이 쪄 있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양이가 좋아할 만한 TV 프로를 찾아가지고 한번 틀어봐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좀 덜 무료한 환경.
새 모이통이 있어요, 보통. 그래서 뭐 창문에 매달아 놓는 것도 있고 인터넷 찾아서 새 모이통으로 검색하면 많이 나오거든요. 그거 하나 달아놓으면 새들 엄청 날라오거든요. 그럼 고양이들이 그거 구경하고 있는 거죠. 물론 떨어져서 사람이 다치면 안 되니까 안전장치 충분히 하시고 밖에다 새 모이통 붙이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세요. 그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스펙타클하겠죠. 이번에 복층으로 이사를 왔는데 복층으로 이사를 오면 대부분 2층은 고양이 방이 되죠. 복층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고양이한테 용도가 좋지 생각보다 그렇게 고양이들이 복층 안 올라가더라고요. 캣타워가 있어서 그런지 의외로 안 올라오고, 복층이 있으면은 대부분 캣타워를 안 놔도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캣타워 놔주면 복층 안 올라오고 캣타워 올라가는 걸로 봐서 캣타워를 훨씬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하긴 뭐 고양이가 쉬기 편하게 디자인된 게 캣타워니까 당연히 걔들이 그걸 더 좋아하겠죠. 물론 캣타워보다도 좋아하는 거는요, 캣타워가 올 때 포장된 상자를 훨씬 더 좋아합니다. 상자 함부로 버리지 마세요. 상자 하나 던져놓으면 캣타워 절대 안 올라가고요. 캣타워 포장돼서 왔던 상자 안에만 들어가 있습니다. 고양이는 묘한 동물입니다. 아셨죠? 3개월 부셨 이쁘겠다. 고양이가 물면요, 무시하고 찬물인 하나 적고 다른 방으로 가서 20분 있다가 다시 나오라는 영상 봤어요. 저는 혼자 원룸에 살고 있고 투룸 이사까지 약 9개월 남았습니다. 들어갈 방이 없어서 화장실을 가야 되겠네요. <laughs> 화장실에 20분 벌 서야 돼. 어떡해. <laughs> 들어갈 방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 새벽에 가서 온몸을 깨무는 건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자주 놀아주고 싶은데 일단 새벽에 몸 와서 깨무는 건 놀아달라고 깨무는 건데 사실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를 반응해서 놀아주면 계속 깨물 거예요. 새벽마다. 보통 같이 자지 말라 그래요. 사람이 잠을 설치면 안 되거든요. 잠이라도 푹 자야죠. 그래서 같이 자지 말라는데 원룸이면 또 같이 안 잘 방법도 없잖아요. 이러면 좀 고민이 좀 되시겠다. 그래서 지금 3개월이라 아무것도 몰라요. 아직 낮밤도 그대로고요. 얘 같은 경우는 되게 힘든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깨무는 것도 좋아지고 새벽에 사람하고 동조돼가지고 이제 일상생활도 사람하고 비슷하게 사람이 자면 얘도 자야 되고 당연히 새벽에 깨우면 안 된다는 것도 이제 배워요. 그러다가 이제 한 6시쯤 깨워봐서 일어나면 6시에 깨우기 시작할 거야 아마. 그래서 언제 깨워야 된다. 그래야 일어나서 주인이 놀아주더라. 언제 깨우면 주인이 화를 내더라. 무는 건 안 좋은 거구나. 이거 배운 데까지 아직은 너무 애기예요. 빵살이잖아요. 얘가 뭘 알아요. 지금은 모르는 거고 나이가 더 들어야 배우는 것들이라 지금은 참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5개월 다 돼가는 양인데 똥을 다 싸고 똥을 다 묻은 상태에서 그 자리에 다시 밟아 똥이 묻어요. <laughs> 그 들어. <laughs> 지금 두부모래 쓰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그럴까요? 두부모래면은 그럴 수 있죠. 왜냐면 묻기 되게 힘든 모래거든요. 두부모래가. 그러니까 안 묻고 그냥 밟고 나올 수도 있죠. 왜냐면 얘들이 묻는 거는요, 묻기 편하고 고양이가 모래에 손을 댔어요. 그러니까 묻는 무언가를 변을 묻거나 이런 거는 사실은 학습 행동은 아니에요. 못 배워서 그런 게 아니고 안 한다는 거는요, 이게 본능 행동에 들어가거든요. DNA 각인된 행동이에요. 그래서 누가 가르치거나 이런다고 배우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아는 거예요. 싸면은 묻어서 흔적을 지우고 냄새를 덮어서 적으로부터 나를 보호하고 적으로부터 내 가족을 보호하고 적으로부터 내 영역을 보호해야만 한다. 이거는 그냥 DNA에 숨겨진 영역이거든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무섭거나 큰 소리 나면 웅크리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갑자기 큰 소리 나거나 갑자기 땅을 흔들리면 우리 어떻게 반응해요? 웅크리잖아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건 누가 가르쳐서 웅크리는 게 아니거든요. 생각해서 웅크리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본능이거든요.
요런 본능적인 행동에 들어가는 건데 이 행동을 안 한다는 거는요, 얘가 손대기가 싫은 거예요. 바꿔 말하면요. 그래서 항상 고양이 모래는 가급적 자연 모래와 가장 흡사한 벤토나이트 모래를 쓰세요. 그러니까 부드러운 고운 모래를 가장 좋아해서 그래. 애들은요. 손에 닿는 촉감이 좋고 가볍기 때문에 작은 힘으로 쉽게 묻을 수가 있어서 그렇거든요. 근데 두부 모래는 입자가 엄청나게 크고 무거워요. 잘 못 덮어요 이게요. 그러니까 애초에 덮게 설계돼 나온 모래가 아니거든요. 안 덮으면요 밟고 나올 수밖에 없죠. 그거를 힘들게 막 덮는 애들이 이상한 애들이지 사실 두부 모래 덮기가 쉽지 않아요. 두부 모래는요. 취향들이 있어요. 두부 모래를 좋아하는 고양이도 있겠죠. 거기에 습관화된 고양이도 있겠지만 대체로 대부분의 고양이들은 벤토나이트 모래를 선호하고 좋아해요. 고울수록 좋아하고 먼지가 덜 날수록 좋아하고 냄새는 없을수록 좋아합니다. 요거는 여러 가지 실험 결과로 이미 나온 데이터입니다. 과학이에요. 안녕하세요. 자, 소방서에서 구조한 고양이를 2개월 정도 소방서에서 키우다가 환경이 너무 안 좋아서 결국 집으로 데려왔는데 소방사님이시군요. 제 사타구니에 쭈쭈이 <laughs> 꾹꾹이래서 처음엔 막다가 호주머니나 배 쪽에 쭈쭈이를 할 때 놔뒀는데 <laughs> 오줌을 지리네요. 무조건 못하게 하는 게 맞겠죠. 네, 무조건 못하게 하는 게 맞겠습니다. 사람과 같이 사는 거기 때문에 사람이 불편하면 안 하게 하시는 게 맞습니다. 고양이가 아무리 좋아한다 그래도 내가 불편하면 절대로 안 돼요. 왜냐하면 얘랑 나랑 같이 행복하게 살려고 얘를 내가 내 집으로 들인 거잖아요. 내 영역권, 내 공간으로 들인 거잖아요. 내 영역권을 들인 이유는요, 어떻게든 얘를 잘 키워서 대학 보내고 훌륭한 사람 만들어서 노벨상을 타게 하지 이러고 들인 거 아니잖아요. 그냥 내가 좀 행복해보자. 내 마음도 편하고 얘도 좀 행복해지자고 이렇게 해서 서로 합의를 해서 데리고 들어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행복해야 된다고요. 근데 내가 불편하면 안 돼. 어떤 경우에도요. 고양이가 아무리 아무리 너무 좋아해도요, 내가 불편하다고 생각되는 건 하지 못하게 하세요. 아셨죠? 그게 맞는 겁니다. 둘 다 행복한 게 맞는 거지 내 한 몸 희생해서 얘를 좀 행복하게 만들겠다, 이건 올바르신 생각은 아니에요. 그 행복은 절대 오래 못 갑니다. 5개월 차 고양이들 링웜에 걸렸어. 고양이들이 링웜에 걸렸어요. 큰일 났네. 오, 왜냐면 한 마리만 걸렸을 때는 큰 문제가 안 돼. 두 마리가 걸리면 되게 골치 아파요, 이게 생각보다. 왜냐면 서로 서로 계속 옮기거든요, 이게. 거기다 입으로도 쉽게 옮기는 게 서로 그루밍 해주다가 입으로도 쉽게 옮기고, 입으로 옮긴 건 다 자기 몸을 그루밍하다 또 온몸으로 쉽게 옮겨요. 그래서 두 마리가 걸리면은 생각보다 되게 빠르게 번지고 심하게 번지더라고요. 이게 한 마리 때보다는요. 보통 저희가 1.2kg 넘어가면 약 쓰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4주에서 6주 정도 쓰는 거 하등의 문제 없고요. 링웜에 쓰는 이트라코나졸 같은 게 간독성이 있어요. 그거는 맞습니다. 그건 사실인데 한 가지 명심해야 될 게요. 링웜 자체도 곰팡이균이잖아요. 이 곰팡이균도요, 간독성과 신독성을 나타낼 수 있어요. 바꿔 말하면 이 곰팡이균 자체가 어차피 몸에 데미지를 어마어마하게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거보다는 간독성 있는 항생제나 아니면은 이트라코나졸 같은 어떤 항진균제를 먹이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그래서 빨리 낫는 게 오히려 장땡이에요. 그래서 먹이셔야 돼요, 이 경우는요. 그래서 모든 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모든 치료든 관리든 어떤 거든 득실이라는 게 있어요. 약이라는 걸 먹음으로써 우리 몸에 위해를 분명히 가요. 뭐 신장에도 안 좋을 수 있고 간에도 안 좋을 수 있겠죠. 더군다나 신부전인 애들이 약을 먹는다. 상상하기 힘들겠지만 먹어야 될 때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득실을 따졌을 때 약을 먹었을 때 득이 훨씬 더 많다면 당연히 먹어야죠. ringworm에 걸렸다 그러면은요, 얘가 지금 1.2kg만 넘어간다 그러면요, 당연히 약을 먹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왜냐면 곰팡이를 갖고 사는 것보다도요. 사람한테 옮기는 뭐 위생적인 이런 걸 배제하더라도 얘 몸에 실제로 간이나 신장이 안 좋아요. 곰팡이 자체가 몸 전체에 데미지를 심하게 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을 먹어서 빨리 낫는 게 훨씬 이득이 큽니다. 그러니까 먹이는 게 당연합니다. 이거는요. 집안에 불이 붙었는데 가전기구에 물 닿는 게 싫어서 불 안 끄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빨리빨리 물, 소화기 뿌리고 막 물 뿌리고 해야죠. 가전기구가 망가지더라도 불이 더 크게 번지기 전에요. 그 원리랑 똑같습니다. 아셨죠? 윤쌤님께서 약용 샴푸 ringworm에 그닥 도움 효과 없다고 하셨어요. 맞습니다. 약용 샴푸 ringworm에 그닥 효과 없습니다. 그럴 바엔 약 한 봉지 더 먹이시고 약 한 번 더 발라주시는 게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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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효과가 큽니다. 그래서 약 한 봉지 더 먹이세요. 아셨죠? 그리고 그냥 털 밀고 뭐 약용 샴푸 하면은 효과가 없진 않습니다. 없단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효과가 너무 미미하다는 거죠. 들어간 노력과 시간과 고양이가 받는 스트레스와 주인이 받는 스트레스를 고려하면은 효과가 너무 그닥이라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는 것도 아니고. 득실을 따졌을 때 약용 샴푸의 득실이 그렇게 크냐? 저는 그렇게 크다고 안 봐요. 약용 샴푸. 이 득실을 따졌을 때 오히려 실이 더 크지 않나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강아지는 피부병 심하면은 약욕을 해야 되는, 근데 절대적인 경우는 아닙니다. 약욕을 해야 되는 경우가 반드시 있어요. 예를 들면은 각질 용해제를 써야 되는 경우에 피부병이 있어요. 그래서 막 각질을 용해해서 각질이 많이 생긴 애들이 있거든요. 일단 한번 각질, 표면 각질을 녹인 다음에 그 다음 약을 써야 되는 애들이 있거든요. 이런 애들은 각질 용해제나 타르 성분이 들어간 약용 샴푸를 써줘야 돼요. 그런 애들은요. 그래야 그 다음 치료가 이어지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약욕이 무조건 안 좋다는 건 아니에요. 일부 피부 타입, 피부병의 종류에 따라서는요, 그런 종류의 약용 샴푸를 써야 되는 애들이 있어요. 지금 제가 말한 약욕에 대한 거는 ringworm에 대한 겁니다. 아셨죠? 자, 여긴 미국 서부 사막 지역인데 벤린님, 미국 서부 사막 좋네요. 야생냥이한테 밥을 줬더니 집 밖에 머무르면서 방울뱀을 잡아요. <laughs> 쥐, 토끼, 새도 도로 갖다 놓고 집 밖에 나갔다가 기절할 뻔. 뱀이 있어도 놀래. 어떻게 할지. 고양이 뱀 진짜 잘 잡는 거 아세요? 고양이 앞발로 탁 쳐서 머리를 대가리 대가리 딱 때려잡는데 깜짝 놀랐어요. 저 TV에서 보고. 고양이가 뱀을 의외로 되게 잘 잡더라고요. 미국 <laughs> 대단하네요 진짜. 일단은요, 그냥 제가 요것도 고양이가 쥐 잡아오는 거에 대한 설명한 영상이 어디 있는데 제목을 제가 기억이 안 나요 지금. 뭐 고양이가 쥐를 잡아본다면 영상이 있어요. 별 영상을 다 만들었는데 이 영상도 하나 있거든요. 이거 그냥 조용히 갖다 버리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고마움의 표시다 이런 걸 수 있는데, 뭐 어린 고양이가 이런 거 있어요. 예를 들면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항상 네가 사냥을 해서 나에게 음식을 줬으니까. 왜냐하면 내가 밥을 준다는 건 얘는 사냥해서 주는 거랑 똑같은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나랑 영역권을 공유하는 넌 큰 고양이고 내 좋은 동료야. 근데 네가 항상 나 대신 사냥을 해서 음식을 줬으니까 내가 오랜만에 사냥을 이번에 성공했거든. 그래서 내 사냥물을 나눠줄게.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이해하시죠? 그래가지고 얘는 자기와 한 영역권을 공유하는 든든한 인간 동료에게 항상 인간 동료가 사냥감을 자기한테 나눠주는 게 너무너무 고마운 거죠. 그래서 간만에 자기가 사냥에 성공했을 때는 자기도 사냥감을 물어서 같이 나눠주는 행위예요. 그걸 옆에서 같이 먹을 필요는 전혀 없고요. 그냥 조용히 뒤로 해서 버리시면 됩니다. 아셨죠? 두 번째는요. 아기 때부터 키운 애들은 그런 거 있어요. 엄마 나 드디어 사냥에 성공해서 이거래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키우던 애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나가서 그런 것들을 잡아오기 시작한다면요, 엄마한테 자랑을 하기 위해서 갖고 오는 거래요. 엄마 나 드디어 사냥에 성공했어요. 상대를 엄마를 볼 때, 동료를 볼 때가 아니고, 요럴 땐 그런 이유가 있대요. 그래서 그게 귀엽지 않은가요? 그래서 고양이가 사냥물을 물어오는 행위는요, 어떤 은혜를 갚는다 이런 의미라기보다는요, 어떤 든든한 동료의식을 가진 인간에게 내가 간만에 사냥을 성공했으니 이번엔 내가 사냥물을 나눠줄게 이런 의미하고요. 아니면 엄마한테 엄마 나 드디어 사냥에 성공했어요 엄마 하고 자랑을 하려고 물고 오는 거래요. 이 두 가지 의미가 있다는 거 이번 기회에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든든하시겠네요. 방울뱀 뱀도 물어오고, 방울뱀은 큰일 나죠. 뱀도 물어오고 든든하시겠네요. 사실 미국하고 호주는 고양이가 없었던 대륙에 그래서 신대륙인 거거든요. 호주 대륙도요, 미국 대륙도요, 고양이에 대한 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대륙이었어요. 왜냐하면 천적이 없어요. 고양이란 종류를 처음 본 거죠. 얘네는 최상위 포식자에서 그날에서는요. 그래서 호주에서도 어마어마한 동물들을 멸종시키면서 지금도 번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에서도요. 고양이의 적수는 없어요. 미국에서도 어마어마한 동물, 작은 동물들 멸종시키고 있어요. 지금도 현재 지금 이 순간에도 굉장히 많은 동물을 멸종시키고 있어요. 고양이가. 그 조그만 고양이가 대단하지 않아요? 그래서 뭐 고양이보다 힘센 애 많잖아요. 뭐 미국에 퓨마도 있다던데 뭐 더 큰 고양이도 있다던데 걔네가 굳이 힘들게 고양이를 사냥할 이유가 없어요. 걔는 천적이 아니에요. 그냥 고양이는 저 새끼 뭐지? 이거 끝이에요. 왜냐하면 고양이는 경쟁 상대도 아닐 뿐더러 굳이 잡아먹으려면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해야 돼요. 자기도 어딘가 얼굴에 상처날 각오라고 잡아야 돼요. 굳이 그걸 잡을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다른 먹잇감이 너무너무 풍부하기 때문에 그렇죠. 독수리도 마찬가지예요. 굳이 고양이같이 날쌘을 잡으려고 노력할 필요 없어요. 고양이보다 잡기 쉬운 게 훨씬 많기 때문에 천적이 아니에요. 고양이 천적이 미국 대륙에 없어요. 옛날부터 없었어요. 천적이란 게 형성되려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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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막 수만 년 전부터 같이 막 경쟁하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건데 그 과정이 없이 고양이는 떡 하고 생긴 포식자잖아요. 최상위 포식자잖아요. 그러니까 아메리카 대륙도 호주 대륙도 고양이를 막을 수 있는 존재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뭐 호랑이 같은 거 없어요. 호랑이가 굳이 고양이를 왜 잡아요? 잡을 수 있는 얼마나 쉬운 게 쉽고 편한 게 많은데 얼룩말도 있고 고양이를 잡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얘들은요. 그래서 고양이는 천적이 없는 동물이라 지금도 어마어마하게 퍼지고 있어요. 그래서 호주에서도 얼마 전에 뭐 수백 마리 고양이를 학살했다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계속 고양이를 잡고 고양이가 너무너무 많은 야생동물들을 죽이니까.
지금은 고양이를 오히려 죽이고 있다고 그러고 호주 대륙 같은 경우는요. 우리나라는 얘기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뭐 그렇게까지 천적이 없는 나라는 또 아니어가지고, 왜냐하면 워낙 먹을 게 없고 척박하니까 뭐든지 다, 모든 생물들이 뭐든지 다 먹는 이상한 나라가 돼가지고 우리나라는 서로서로가 천적이 서로 얽히고 설켜가지고, 예를 들면 뭐 담비 종류만 해도 고양이 진짜 잘 잡거든요. 그리고 강아지들도 우리나라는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런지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개가 고양이 사냥하는 거 드문데 우리나라는 들개들은 고양이 진짜 사냥 잘하거든요. 그래서 역시 사람만 먹고 살기 힘든 게 아니고 동물들도 먹고 살기 힘든 나라구나. 반도라는 게 참 그런가 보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구대륙에서도 아주 아주 끄트머리에 위치하고 있고 사계절이 뚜렷하다는 게 사계절이 너무 여름에 너무 덥고 겨울에 너무 춥고 진짜 와 이렇게까지 진짜 살기 힘든 나라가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살기 힘든 나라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열심히 살아야겠습니다. 진짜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SNS 가루치약 있다고 하네요. 사용품과 노맥에서 될까요? 잘 모르겠네요. 이거는요. 일단은 가루치약을 바른다는 얘기인가요? 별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왜냐면 칫솔질 자체가 의미가 있는 거지 치약만 바르는 건 사실 그렇게 큰 의미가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빨을 닦는 게요, 물리적으로 세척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특히 치주 포켓이라 그러죠. 왜? 이빨과 잇몸 사이. 아, 요거는 마침 있다. 강아지지만 보여드릴게요. 정확히 말하면 치주 포켓이 여기에요. 이빨과 잇몸의 사이거든요. 요 사이가 세균이 번식하고 치석이 여기서부터 올라와요. 그래가지고 요 사이를 칫솔로 부드럽게 쓸어내는 게 중요하거든요. 치약을 뭐 손으로 바르는 거는 뭐 그냥 연습 삼아 하는 거지 뭐 물리적인 자극은 안 되니까 사실은 칫솔질하는 게 제일 좋고요. 그게 안 된다 그러면은 그냥 뭐 이렇게라도 닦아야죠. 할 수 없이 손으로요. 그리고 치약이라는 거는 사실 별 의미, 깨끗하게 닦는다 뭐 소독한다 이런 의미라기보다는요, 그냥 연마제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깨끗하게 닦을 수 있다. 이 작은 알갱이죠. 약간 까끌까끌 알갱이. 옛날에는 사람 치약에 연마제 플라스틱을 썼어요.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하죠. 그게 많이 들어있어. 그걸로 연마라는 거 같고 거기다 불소를 섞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법적으로 미세 플라스틱 못 쓰게 해서 못 쓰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연마제 때문에 연마제로 이제 살짝 닦는 건데 뭐 깨끗하게 치석이 생겼다 그러면 닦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의미는 없을 것 같고, 그냥 발라주는 치약이라고 유행했던 것들 있잖아요. 효소계 치약이라 해서 바르면은 침을 막 유도해. 한 번에 많은 양의 침을. 그러면 침이 세척작용을 어느 정도 해가지고 좀 낫는 건데, 사실 칫솔질 말고 나머지 효과는 뭐 한 10 정도 잡아야 되나? 칫솔질이 90이면은요. 칫솔질이 100이면은 나머지 부분들은 효과가 한 10 정도. 그러니까 그렇게 막 큰 효과를 발휘하기 힘들고 차라리 무언가 씹을 수 있는 걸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고양이도 이제 씹는 간식들 있잖아요. 칫솔질에 도움이 되는 간식. 씹거나 뭔가 쪼개면서 그게 이제 거기에 들어있는 것들이 그라인딩하는, 이거 그래서 세척해내는 이런 효과들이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그런 게 낫지 않나. 그리고 앞으로 계속 당분간은 한번 9시 해보겠습니다. 제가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은요, 9시에 출근해서 9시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93회예요. 되게 오래됐어요. 어우, 세상에. 그럼 보통 일주일이 52주잖아요. 그럼 지금 1년 8개월, 9개월 정도 한 거죠, 지금요. 라방을 한 주도 안 빠지고 한 거죠. 횟수로 따지면은요. 열심히 했네요, 진짜. 열심히 사는구나, 진짜.